비서실장님. 오늘 비서실장님 모습을 보니까 무슨 뭐 개선 장군인 것 같습니다. 남들이 보면은 대통령 지지율이 한 육십 퍼센트쯤 나오는 상황에서 국회에 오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말씀하시는 거 보면 윤석열 대통령 아무 잘못 없고 김건희 여사도 전혀 부적절한 것도 없고 뭐 다 잘 돌아가고 있고 야당의 정치 공세고 다 국민들의 오해고 그런 것 같아요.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그 실장님, 갤럽 여론조사가 혹시 조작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좀 더 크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 안 하시죠? 근데 제가 오늘 말씀, 비서실장님 그 말씀하신 거 보니까 지금 비서실장님 같은 분들이 대통령을 모시고 계시니까 지지율이 십구 퍼센트가 나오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윤석열, 지금 윤석열 대통령님이 뭐 검찰총장입니까? 대법관입니까? 우리가 검찰총장을 뽑았습니까? 아니면 대법관을 뽑았습니까? 누구를 뽑았, 뭘로 뽑았습니까? 우리가 윤석열이라는 인물을.
대답해야 됩니까?
대통령으로 뽑은 거죠. 그런데 계속해서 법률적으로 문제 없다라는 말씀만 계속 하고 계시죠. 대통령이 국민 앞에 정치적인 책임, 도의적인 책임을 먼저 져야 됩니까? 아니면 법률적인 책임만 없으면 뭔 부적절한 행위를 해도 법적으로만 문제 없으면 뭐 상관없다라고 해도 되는 겁니까?
사안마다 다르겠죠. 지금
당연히 정치적, 도의적 책임, 국민에 대한 도리를 다 해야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상황에서 어떤 사안에 관한 문제인지를 따져봐야 될 겁니다.
자, 뭐 볼게요.
지금과 같은 이 심화된 정치 양극화 속에서
예, 알겠습니다. 근데 저는, 저는 윤석열 정부가 박근혜 정부의 탄핵에 있어서 좀 잘못된 교훈들을 얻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저는 어떤 정권이든 아, 우리 법적으로 문제 없으니까 괜찮은 거 아니냐, 야당 왜 이러냐라는 소리 하는 순간부터 날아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국민의힘 의원들도 야당이 탄핵몰이를 한다, 선동한다라고 하는데 아까 어떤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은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나라 야당 그렇게 유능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야당이 문제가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이 문제시고 김건희 여사가 문제시고 사실 보좌하시는 분들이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지금 야당이 아니라 국민을 두려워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보십시오. 자, 오늘 제가 보면서 들으면서 정말 기가 찼던 게요. 지금 아까 우리 윤, 그 윤석열 대통령과 명태균 씨 통화 녹취와 관련해 가지고 법적으로 무슨 문제 있냐라고 하셨죠. 근데 국민들이 대통령이 공천과 관련해서 명태균 씨랑 이야기하면서 뭐 김영선 뭐 얘기하면서 공관위 얘기 나오고 다 뭐, 아니 근데 당에서 뭐 딴소리 하네 이런 얘기 하는 거 들으면서 어떻게 느끼셨을 것 같아요? 국민들은 그거 어떻게 받아들이셨겠습니까?
답변해 주십시오. 아무 문제 없고 우리 대통령이 정진석 실장님 말씀대로 아주 적법하게, 아니 뭐 대통령도 아니고 당선인이니까 아무 문제 없다 그렇게 판단하셨겠습니까?
국민들마다 판단이 다르실 걸로 생각됩니다.
실장님 판단은 어떠십니까?
제가 모두의 말씀 드렸다시피 그 녹취에 나온 내용에 대해서는 정치적으로, 법적으로, 상식적으로 문제될 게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렇게 대부분의 국민들이 문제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손바닥으로 하늘 가리면서 법적으로 문제 없다라고 빠져나가시니까 지금 지지율이 십구 퍼센트가 나오는 겁니다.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번 더 보십시오. 아까 우리 존경하는 전용기 의원도 얘기했지만은 지난번에 뭐라 그랬습니까? 경선 때까지만 하고 그 이후에 연락 안 했다 그랬지 않습니까? 명태균 씨와 관련, 관계 관련해가지고. 그런 대통령실의 메시지를 듣고 그 어떤 국민이 아, 이게 경선 때는 끊었고 본선까지 연락 안 하셨겠구나. 그 이후에 취임 직전에는 뭐 축하 전화 정도는 할 수도 있었겠구나 라고 어떤 국민이 그렇게 생각하겠어요. 대통령실에서 경선 때까지만 연락했다라고 하면 그때까지 연락했다라고 받아들이지 않았겠습니까? 어떤 이유에서든 대통령이 기억을 잘 못하셨든 간에 대통령실에서 사실과 다른 메시지가 국민들께 나갔으면은 대통령은 아니더라도 비서실장님 정도는 국민들 앞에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의원님. 아시다시피 윤석열 대통령은 평생 검찰 공직자로 근무하시다가 갑자기 정치 현장에 뛰어드신 분입니다.
실장님, 지금 예.
그 인적 교류의 영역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자, 그래서 사과하실지 안 하실지만 말씀해 주십시오.
그래서 숱한 사람들을 만나게 됐고,
아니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취임 직전이라서 아까 다 말씀하셨잖아요.
아까 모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날이라서 수많은 축하 전화가 오고 기억을 잘 못했다. 대통령이요, 그냥 축하 전화 받아서 아 그래 고맙습니다. 내일 취임식에서 봅시다라고 하고 전화 끊으신 게 아닙니다. 김영선이라고 하는 특정 인물의 공천과 관련해서 그것이 무슨 달래기 위한 목적이든 뻥을 치신 거든 거짓말을 하신 거든 굉장히 구체적인 말씀을 하시면서 대화를 나눴어요.
김영선, 김영선 공천은 우리 천하람 의원도 잘 아는 이준석 당시 당대표가 아무 문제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실장님 잠시만 들어보십시오. 실장님, 지금 이런 식으로 그때 쫓아내기 직전인 이준석 당대표를 거론하시면서 이런 식으로 국민들한테 눈속임하려고 하니까 지지율이 십구 퍼센트가 나오는 겁니다.
자꾸 이렇게 억지로 과도한 경강부회를 하지 마십시오.
그런 사태가 있다고 해서 대통령실이 거짓된 해명을 국민 앞에 내놓은 게 달라집니까? 그리고 보세요.
이준석 대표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대통령이 그렇게 김영석 공천한 거 언급한 거를 들어보세요.
예? 아니, 천하람 의원님은 저 명태균 씨랑 이준석 대표랑 새벽 네 시에 사찰에 가서 홍매화 같이 심었잖아요.
제 질의 시간입니다. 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는 제가 신상 발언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저랑
예?
예, 실장님 과도하십니다.
싸우자고 나오신 겁니까?
아니, 저 대통령보다도
실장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저에 대한
더 친한 분 아닙니까?
예,
얘기는 지금 저를 어떻게 뭐.
예?
시간 중지해 주세요.
예, 시간 중단해 주세요.
왜 언성을 높이고 그래요? 왜?
지금 저에 대해서 무슨 신상 발언하시려고 나오신 겁니까?
아니, 천하람 의원님 명태균을 더 잘 알지 않습니까?
무슨 뭐 무슨 말씀이세요?
예?
대통령님이 훨씬 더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자, 잠시만.
아니, 이, 이준석 대표가 새벽
그리고 이런
비서실장님,
네 시에
식으로 물타기하고
비서실장,
경남의 사찰에 가서 홍매화 심었잖아요.
대통령실에서 쫓겨나기 직전인 이준석 대표 가지고 물 탄다고 그게 물 타집니까?
비서실장,
이러니까 지지율이 이 모양인 겁니다. 국민 앞에 잘못한 거는 제대로 잘못했다고 인정을 해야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한다고 그게 되겠습니까?
예, 타임 넣어주세요.
개혁신당 지지율이나 생각하십시오.
아, 지금 장난하시는 겁니까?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저희 지지율은 저희 지금 개혁신당 지금 국정감사 하시는 겁니까? 위원장님,
사과할 일 아닙니다.
자, 잠깐 시간 좀 멈춰주세요.
자, 사과하십시오.
시간 좀 멈춰주세요.
사과할 일 아니야.
저기 천하람 의원님, 천하람 의원님.
사과 못합니다.
야, 지금
자, 잠깐만요. 예, 천하람 의원님. 예. 지금, 지금 질의한 분, 자, 잠깐만 좀, 예, 좀 가라앉히시고요.
위원장님, 저에 대한 거는 제 시상 발언으로 할 테니까요.
자, 천하람 의원님 잠깐 가라앉히시고, 저 우리 정진석 실장님, 저 오선 국회의원이신데 지금 국회에 예, 기관 증인으로 오셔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될 거라고 보이고요.
예,
잠깐 좀, 잠, 좀 더 가라앉히신 다음에 시작하도록. 자, 일 분 넣어주세요. 네.
예, 시장님,
예, 예.
계속 하세요.
다시 질문 시작해 주십시오.
예, 예, 시장님. 자, 대통령께서 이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통화를 한 걸 기억을 못 하셔서 제대로 브리핑을 못 했다고 합시다. 아마 그런 취지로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 정도로 대통령 기억력이 안 좋으시면 우리가 대통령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취임식 전날은 수없이 많은 전화를, 축하 전화를 받는 날입니다.
근데 잠시만요.
그런 정황을, 상황을 좀 한번 생각해 주시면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예. 근데 실장님, 이게 우리가 한번 한번 잠깐만 들어보십시오.
긴 통화도 아니었고요.
이게 우리 국민들이 느끼는 거 한번 느껴보시게 보시겠어요? 지금 실장님께서는 그날은 당선인이니까 법적 문제 없다. 취임 전이다. 근데 하루만 지나면 대통령이 당선, 당선 취임하신 분이고 실제 취임하셨잖아요. 대통령 취임 전날에 국민들 입장에서는 대통령이 대통령실의 설명에 의하더라도 누군지도 모르는 정체불명의 인물 같은 사람한테 여당의 공천과 관련해서 지금 실장님의 설명에 의하면 책임지지도 못할 그냥 정치인이면 응당하는 것 같은 얘기들을 그런데 굉장히 묘하게 구체적으로 하고 있어요. 뭐 공천 공관위의 얘기를 들었다. 내가 아, 나는 김영선이 해주려고 하는데 대통령의 당선인의 의견 표명까지 있고 근데 당에서 뭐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네. 피드백까지 얘기가 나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를 녹취가 나왔잖아요. 이런 거를 보는 국민들이 이거 보고 즐거우실까요? 우리 대통령이라는 분이 대통령 취임하는 국민들 앞에 엄숙하게 선서하는 바로 전날에 이렇게 여당의 공천과 관련해서 대통령실의 설명에 의하더라도 부적절한 인물과 관련해서 이렇게 논의하는 거에 대해서 국민들 앞에 어떻게 느끼는지를 보시고 적절하게 송구하다 사과하다 최소한 국민들 마음에 맞는 얘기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민들, 국민들마다 판단이 다르시겠죠.
이러니까 지금 지지율이 이런 모습 아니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니 지금 뉴스에도 나와요. 그 문제의 녹취가 임의로 조작된 듯하다는 전문가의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게 도대체
이 그러면 이 녹취된 부분도 부정하시는 겁니까? 이건 조작됐다는 겁니까?
자, 그럼 저도 좀 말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의원님? 자, 이 문제의 본질은 뭡니까?
예, 신장식 의원님. 왜?
대통령이 부적절한 불법 선거 개입, 공천 개입을 했다는 게 문제의 본질 아닙니까?
예.
그렇잖아요, 의원님. 그런데 의원님이 잘 아시는 이준석 당시 당대표도 불법 개입이 없고 이거는 당연히 적법 절차에 따라서 김영선이라는 사람을 후보 공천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정, 예, 실장님. 예, 실장님. 예, 실장님 그만 정리해 주십시오.
상대당도 여성 후보고 따라서 김영선 후보가 유리했고 또 지지도도 제일 높았고 여러 가지로
실장님, 실장님,
실장님, 그만하시고요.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 대통령 당선인이라는 분이 이런 공천, 여당 공천 관련해서 이런 얘기하고 다니는 게 지금 그 국민들 보시기에 좋다는 얘기입니까 이게?
정리 좀 해주세요. 자, 신장식 의원님.
아니 모두에도 설명을 들었다시피 대통령은 아까 예를 들었잖아요.
아니 지금 이 녹취돼 있는 것 자체를 부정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대통령 대통이라면서요.
우리 정치인들이 선거 때 도와준 사람들, 관계 맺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축하 전화를 오면 조금 장에 민원이라도 하면은 잘 챙겨주겠다, 잘 알아보겠다라고 좋게 좋게 얘기, 듣기 좋게 얘기하는 거고 그런 덕담 차원에서 얘기를 건넨 것이라고 설명을 드렸지 않습니다.
예, 실장님, 여긴 토론장이 아닙니다. 정리해 주십시오. 실장님, 실장님 정리해 주시고 이제 그만하십시오.
아니 왜 제 설명은 왜 이해를 안 하시고 자꾸 왜 의원님 주장만 하십니까?
자, 신장식 의원님, 예, 의사진행 발언이신가요? 예, 신장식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주십시오. 네.
하겠습니다. 다른 의원님도 조금만 자제해 주세요. 예. 잠시 전 어, 천하람 존경하는 천하람 의원님께 비서실장이 했던 개혁신당 지지율이나 신경 써라라는 등의 발언은 국회 증감법 제십삼 조 국회 모욕위죄, 증인이 본회의 또는 위원회에 출석하여 증언함에 있어 폭행, 협박, 그 밖의 모욕적인 언행으로 국회의, 국회의 권위를 훼손한 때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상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야 합니다. 사과 안 하면 저는 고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즉각 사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 그러면 자, 제가 발언 중입니다. 아직 제 발언 시간이고요. 제 발언 중입니다. 어, 국회 모욕의제에 대해서 그 우리 위원장님께서 어, 처, 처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과하지 않으면 저는 고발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실장님, 국민을 대표하고 있는 국회의원이 예, 정부에 대해서 사실 비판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데 너희 정당이나 걱정하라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국회를 무시하는 발언이라고 저도 생각이 됩니다. 실장님, 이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지나친, 지나친 발언이었다고 생각되시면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너네 정당 지지율이나 생각해라.
다만 제가 국회를 모욕할 의도가 없어요.
그러면 사과하시고요.
저도 누구보다도 국회를 사랑하는 사람이고 말씀도 하겠습니다. 저도 국회 유감, 유감스럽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과하시고요.
자, 지금 국회 모욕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국회 상황이 바로 국회 모욕입니다. 이 반민주적, 반헌법적 국회 운영이 바로 국회 모독 아니겠습니까?
실장님, 실장님 유감을, 실장님 유감을 표시하면서 국회를 모독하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이 판단할 자격이 있어요.
비서실장이시잖아요, 비서실장.
자, 시- 신장식 의원님. 네. 예. 자, 일단 정진석 실장님 유감 표시하셨는데요. 그 이후에 다른 단서를 안 붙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유감 표시한 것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다음은 예, 우리 천하람 의원님 신상 발언인가요? 신상 발언 일 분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어, 유감 표명은 하셨지만 저는 지금 비서실장님 발언은 저희 개혁신당을 지난 총선에서 지지해 주신 백이만 분이 넘는 저희 국민들에 대한 모욕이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오늘이 오늘이 개혁신당에 대한 국정감사가 아니고 저희 개혁신당이 여당도 아닙니다. 정진석 실장님 그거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말끝마다 뭔가 타당에 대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지적하고 본인의 잘못을 신경 쓰기보다는 남에게 손가락질하려고 하는 태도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면은 저는 오늘 국정감사가 참 제대로 진행 안 되는 것도 굉장히 문제겠지만은 대통령 비서실과 윤석열 정부의 앞날이 매우 어둡다. 전 참으로 안타까운 심정을 어, 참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실 말씀이 뭐 개혁신당 지지율 얘기밖에 없습니까? 참 안타깝습니다.